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식랭킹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에 빠른 성장하고 있는 만큼 조금이라도 그 은혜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를 만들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2014년도 하반기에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반도체와 AI에 대한 내용들을 리포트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하게 핵심 내용들만 정리한 게 아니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산업이죠. 제약바이오 산업의 수혜 종목군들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당장 다음 주에 제약바이오 산업의 강력한 모멘텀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겠죠. 그 모멘텀이 무슨 모멘텀인지 그리고 왜 이 기업을 주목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무역 쪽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대표적인 분야를 우리가 반도체라던가 2차 전지 쪽으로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제약바이오 분야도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까지 싸워왔고 문제는 중국이 미국을 역전해버렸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역전을 했냐? 바로 제약바이오의 핵심 기술 중에서 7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4개가 중국의 차지로 돌아가게 됩니다. 미국과 중국이 바이오 기술을 두고 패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7개 바이오 기술 중에서 중국이 4개, 미국이 3개 분야에서 우위를 차지합니다. 핵심 기술은 총 7가지라고 말씀드렸죠. 합성생물학부터 바이오 제조, 신규 항생제와 항바이러스제, 유전공학, 그리고 유전체 시퀀싱 및 분석, 핵산 및 방사선 의약품, 마지막으로 백신 의료 대응 기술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
합성생물학과 바이오 제조입니다. 그런데 이 분야에서 중국은 합성생물학에 있어서 세계 최고 10개 기관 중에서 10개가 중국 겁니다. 그리고 영향력 있는 논문의 57.7%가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수치가 무려 미국의 4.4배입니다. 즉 미국은 영향력 있는 논문이 한 15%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겠고요. 바이오 제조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의 10개 기관 중에서 9개가 중국 거고요. 논문 점유율도 28.5%인데 2위가 한 10% 정도 되는 인도거든요. 인도보다도 2.8배, 거의 3배 가까이 많고요. 미국은 3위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중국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 기술력 분야에서 많이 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중국의 국가적인 연구 투자가 계속적으로 투입이 됐고 그 성과 자체가 현실화가 되면서 원래 미국이 쥐고 있었던 산업의 패권에 대한 위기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의약품 시장에서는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 미국 시장이고 그 다음이 중국 시장이기 때문에 원래도 어느 정도 견제를 해왔는데 이번에 기술 쪽에서 역전을 당하다 보니까 중국을 어떻게든 견제하겠다라고 해서 시작된 게 뭔가 있나요? 바로 생물보안법이죠. 중국의 약점이 수없이 많이 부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제약사들이 중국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유전체 데이터를 너무나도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성장세가 워낙 가파르게 나오다 보니까 세계 바이오 산업이 양분할 수 있다. 즉 그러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생물보안법을 지금 굉장히 서두르고 있는 미국입니다. 생물보안법에는 베이징 게놈 연구소와 자회사인 MGI테크 그리고 우시앱텍, 우시바이오로직스 등 중국의 핵심 바이오 회사가 우려 기업으로 포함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생물보안법이 도입이 된다고 했을 때 중국에 정말 타격을 줄 수 있는 게 맞냐? 이게 핵심이겠죠. 일단은 현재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베이징 게놈 연구소와 자회사인 MGI테크가 실제 매출 추이가 꺾이고 있고요. 이 단순히 꺾이는 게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지정학적 문제가 아니라 시기적인 문제다. 즉 현재 우리나라와 우리 기업과 계약을 하기 위해서 서두르는 기업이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매출에 대한 규모가 꺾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물보안법이 통과될 경우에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는 기업들은 적대적 해외 바이오 기업과의 장비와 서비스를 사용하는 게 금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핵심적인 기업들을 적대적 해외 바이오 기업으로 선정하게 되면은 사실상 미국의 지원금을 받는 기업들이 거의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계약을 하기 어렵겠죠. 미국의 규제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전문 로비 기관을 통해서 생물보안법에 대한 로비를 본격적으로 기업들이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비에 대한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미국의 대다수의 기업들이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안 받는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이 악재 자체를 해소하기는 어렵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연내에 통과될 것으로 예상됐던 이 생물보안법이 현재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굉장히 빠르게 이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고 그 시점이 바로 당장 돌아오는 다음 주입니다. 미국 하원이 추진하는 생물보안법이 규칙정지 법안에 포함이 돼서 다가오는 9일에서 13일 표결이 진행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규칙정지가 도대체 뭐냐? 미국의 하원, 상원, 상임위원회에서 통과된 논란의 여지가 없는 법안을 그대로 신속하게 통과시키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절차가 규칙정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양쪽에서 반대 의견이 많이 없고 모두가 찬성하는 법안을 더 빠르게 통과시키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절차가 규칙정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규칙정지 법안 법안에 포함돼서 통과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진행되는 입법 규칙을 따르지 않고 하원 전체 회의를 통과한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난 5월 15일 하원 상임위원회에서 찬성이 40, 반대가 한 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통과에 논란의 여지가 전혀 없죠. 그리고 하원 의장이 생물보안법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다음 주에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통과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는 수혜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단순히 우리나라 기업이 수혜를 보는 게 아니라 특정 기업들이 엄청나게 수혜를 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보안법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트렌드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트렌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기술이 바로 CDMO입니다. 이게 코스피와 코스닥의 제약바이오에 대한 시가총액의 지금까지 움직임인데 지난 2015년부터 2017년도까지 제약바이오 시장이 성장하는데 가장 큰 모멘텀은 신약 개발이었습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 2020년도까지 국내 제약바이오 시장을 엄청나게 성장시켰던 거는 시밀러죠. 판매 쪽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시장을 성장시킨 핵심적인 기술이 바로 CDMO입니다. 그래서 생물보안법으로 인해 중국의 CDMO 기업이 규제에 들어가고 기업들도 신약 개발보다 수익성이 높은 CDMO 투자를 지금까지 엄청나게 늘려왔는데 여기에 대한 시너지가 이번에 터질 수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물론 유한양행이라던가 몇몇 기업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시밀러 쪽도 있겠지만 CDMO에 대한 영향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고요. 그만큼 이 CDMO에 대한 중요성이 시장에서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때리기로 인해서 현재 이 무주공산에 한국 기업들이 엄청나게 서두르고 있겠죠. 의약품 CDMO 기업인 우시앱텍과 우시바이오로직스 등 중국 유력 바이오 기업에 대한 규제로 한국 기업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단순히 얘네가 아니 중국 기업이 미국에 대한 규제가 들어간다고 그 규모가 얼마나 되겠냐라고 하겠지만 우시앱텍의 전체 매출 중에서 약 65%가 미국에서 발생합니다. 우시바이오로직스는 약 47%가 북미 지역에서 매출이 발생이 됩니다. 이 두 기업에 대한 매출 규모가 단순히 5조, 10조 수준이 아니라 매출 규모가 두 기업 합쳐서 북미 지역에서만 8조입니다. 이 두 기업에 대한 매출 규모가 원래 거의 15조, 20조나 되는 기업인데 그 기업의 북미 지역 매출이 8조 가까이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기업이 규제가 된다고 하면은 이 엄청난 매출에 대한 규모가 주변 국가들, 한국 기업을 포함한 미국의 우방 국가들에게 기회문이 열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가장 먼저 물량을 뺏어오는 기업들이 현재 미국의 선택을 받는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죠. 바로 에스티팜입니다. 이 에스티팜이 연간 수조 원 이상 글로벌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신약 원료 의약품 공급사로 선정이 됩니다. 이게 단순히 선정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중국 CDMO와 파트너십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국의 CDMO 기업과 파트너십을 중단하고 에스티팜을 선택했기 때문에 중국 대체 공급사로 선정이 돼서 2025년도 시생산 원료 공급을 시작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구체적인 규모에 대해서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원래 보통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비공개를 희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 그 구체적인 규모에 대해서 공개하지 않았지만 핵심은 뭐예요? 중국 기업의 물량을 뺏어왔다는 점, 그리고 계약된 상대가 연간 수조 원 이상의 글로벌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신약에 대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이 에스티팜에 대한 주목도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물보안법이 통과된 이후에 중국 규제 그리고 국내 기업에 대한 실적 성장 속에서 에스티팜이 강하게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에스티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얘네가 뭐하는 기업이냐? 쉽게 말해서 뉴클레오사이드 기반의 저분자 의약품 CDMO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 기업이 중국 CDMO에 대한 대체 공급사로 선정이 되면서 생물보안법의 대표 수혜 기업이 되었고요. 다음 주에 생물보안법이 진행이 긍정적으로 된다고 하면은 가장 먼저 주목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그리고 미국 소재의 바이오텍의 올리고핵산 상업화 물량을 약 385억 원 규모로 공급을 했습니다. 이 계약 상대가 비공개이긴 하지만 현재 에스티팜에 대한 미국 시장에서에 대한 매출 규모가 계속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스티팜을 조금 더 주목하셔서 투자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다음 주에 있을 생물보안법에 대한 내용들 속에서 가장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해당 기업도 정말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핵심 자료집, 반도체와 AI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하단부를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스크롤 내리시면은 김용민 대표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셔서 텔레그램에 접속하게 되시면은 텔레그램 링크가 나올 겁니다. 이 링크 상단부에 제가 고정된 메시지로 2024년도 핵심 자료집을 PDF 파일로 업로드 시켜놨습니다. 해당 자료집 100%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집인 만큼 해당 자료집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여러분들께서 자료집만 다운로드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방금 말씀드렸던 2024년도 하반기 투자에 대한 핵심 자료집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밖에도 매일매일 시장에서 수많은 뉴스들이 쏟아지는데 나는 이 중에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당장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관련주를 8시 30분 이전에 텔레그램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시장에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전에 해당 텔레그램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 말고도 장중에 순간순간 나오는 핵심적인 내용들도 나는 확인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텔레그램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내용들을 코멘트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장이 끝나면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 앞으로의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성을 잡는데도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필요한 제약바이오 기업 그리고 자료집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꼭 시간 내셔서 텔레그램 접속하셔서 필요한 정보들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